사주로 보는 내 특성. 오늘의 주인공은 경술일주, 신해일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여러분의 여덟 글자를 확인해 주세요. 어떤 앱이든 좋습니다. 생년월일 시간을 넣고 결과가 나오면 일간과 일지 두 글자를 찾아 표시해 두세요. 잠깐 멈추고 확인하고 오셔도 됩니다. 이제 위치만 기억하세요. 위가 일간, 아래가 일지. 먼저 경술일주에 대해 알아볼게요. 경금, 단련된 강철. 외부 압력에도 휘지 않는 완전한 구조물의 상징. 명확한 판단력, 단호한 행동, yes, or no가 분명한 리더. 단점은 유연성 부족, 한번 굽히면 내부 균열이 오래 남는다. 술토, 충성심과 정의감을 상징하는 개, 수호자, 문지기의 이미지. 가족, 팀, 조직에 대한 보호 본능이 강하며 옳고 그름의 경계를 명확히 한다. 그러나 고집과 의심이 강해 신뢰가 깨지면 관계 회복이 어렵다. 강철 갑옷을 입은 충견. 한번 물면 놓지 않는 정의의 수호자. 단단함과 충성, 판단력과 행동력의 결합. 정의를 위해 싸우는 기사적 이미지. 단단한 강철이 거대한 성토 속에 자리한 모습으로 정의감, 결단력, 추진력, 통찰력이 매우 강한 인물형입니다. 한번 옳다고 믿는 일에는 망설임 없이 돌진하고 옳지 않다고 판단하면 단호히 등을 돌리는 냉철한 면도 있습니다. 철의 정의감과 불의 열정이 동시에 작동하기 때문에 평범한 것을 견디지 못하고 도전적, 혁신적, 비판적 사고로 나아갑니다. 정치, 언론, 법, 군, 경찰, 종교, 철학, 공공 리더십 등 시스템 안에 정의를 세우는 역할에 잘 맞습니다. 숭고한 목표를 품지만 완벽주의가 지나쳐 주변과 충돌하기도 합니다. 타인의 명령이나 규범에 복종하지 않으며 독립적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책임감이 커서 리더십을 맡을 경우 의리와 신의의 상징이 됩니다. 강철처럼 단단하지만 내부는 예민하고 감정의 기복이 큽니다. 한번 상처를 입으면 냉정하게 선을 긋지만 속으로는 오래 곱씹습니다. 정의감과 완벽주의가 과하면 세상을 바꾸려는 열정이 자기 비판적 강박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의협심이 넘치고 명예를 중시하지만 의심이 강해 내가 옳다라는 확신이 과하면 인간관계에 긴장이 생깁니다. 그러나 일단 마음을 주면 끝까지 책임지는 의리형 리더입니다. 정치, 법조, 언론, 군경, 공무, 공익단체, 아이티 기술, 종교, 심리상담, 의학계통 등 논리정의 통찰 실행력이 필요한 직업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권위적 인물과의 갈등이나 독립 문제로 일찍 분가 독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종교 철학, 형이상학 혹은 심리학적 주제에 깊은 통찰을 갖기 쉽습니다. 사물의 본질을 꿰뚫는 눈이 있어 겉모습보다 근본 원리를 추구하는 사상가형입니다. 기술직에 가면 완벽한 시스템 설계자, 종교 심리 쪽으로 가면 인류의식 탐구자 같은 면모를 발휘합니다. 이번에는 신해 일주에 대해 알아볼게요. 신금, 정제된 보석 혹은 연마된 거울, 깨끗하고 반짝이는 금속의 기운, 차분하지만 강한 내면, 고요 속의 결단력과 자기 확신, 완벽주의와 세밀함이 강해 때때로 타인과의 간극이 생긴다. 해수, 깊은 바다를 품은 돼지, 온화하지만 내면은 풍요로운 물의 세계, 감수성, 포용력, 직관이 뛰어나며 타인의 감정을 잘 감지한다. 그러나 상처에 예민해 신뢰가 깨지면 관계에서 후퇴하는 경향이 있다. 물속의 은빛 돼지, 고요 속의 지성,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아름다움과 생각의 깊이, 순수하지만 쉽게 다가갈 수 없는 신비로움, 지적 감성의 상징. 겉으로는 조용하고 단정하지만 속에는 끊임없이 생각이 흐르는 내면형 지성인입니다. 세련된 언행과 깔끔한 외모, 정돈된 말투로 신뢰를 얻으며 자기 기준이 높고 완벽주의적 성향이 강합니다. 사람들은 그를 차가운데 매력 있는 사람, 지적이지만 쉽게 다가가기 어려운 사람으로 평가합니다. 그러나 그 차가움은 실제로는 감정의 깊이를 숨긴 결과입니다. 따뜻함과 배려심을 가지고 있지만 쉽게 드러내지 않는 은밀한 온기를 품고 있습니다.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를 하며 말에 힘이 있고 설득력이 뛰어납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명확히 판단하지만 그만큼 냉정하다는 인상을 줄 때도 있습니다. 자기 표현이 섬세하고 계산적이기에 말 한마디, 표정 하나도 신중히 선택하는 타입입니다.
다만 감정적 거리두기가 심해질 경우 가까운 사람과의 오해나 단절이 생기기 쉽습니다. 즉, 정은 깊지만 표현은 적다. 언어적 감각과 세밀한 관찰력, 미적 감수성이 뛰어나 문학, 언론, 심리, 교육, 연구, 법조, 의학, 예술, 디자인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합니다. 기획력과 발표력도 뛰어나며 프로젝트 단위의 직무에 적합합니다. 단 한 곳에 오래 머무르기보다는 새로운 자극과 학습을 추구하는 편이라 직업적 이동이나 경로 전환이 잦을 수 있습니다. 이때 완성보단 경험을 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감정선이 섬세하고 상대를 배려하지만 냉정하거나 비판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언어 표현이 논리적이라 따뜻함보다 지적 우위를 느끼게 하는 편. 연애에서는 감정이 깊어질수록 말을 아끼는 스타일로 내면적으로는 상대를 위해 헌신하지만 표현은 절제되어 있습니다. 배우자에게는 높은 이상을 품고 있어 현실적 조건과 감성 모두를 중시합니다. 지식과 예술을 통한 자기 정화형입니다. 고요한 내면 속에서 사유와 통찰을 통해 스스로를 단련하며 때로는 종교 철학 명상에 깊은 관심을 가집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의 이치를 언어로 표현하는 능력을 타고나 작가, 상담가, 심리치료사, 학자, 예술가 등에서 빛을 발합니다. 결국 감성으로 이성의 완벽함을 다듬는 존재입니다. 지금까지 경술, 신해, 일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임자, 계축 일주에 대해 알아볼게요. 지금까지 시크릿 포춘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부탁드려요.